아, 안녕하세요. 그 엠케이 모빌리티 그룹의 포천에 있는 엠케이 카라반입니다. 오늘은 그 웨일즈 온수기 동파 관련해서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. 아, 지금 일단 웨일즈 온수기를 분해를 했어요. 분해를 해가지고 딱 뜯어서 봤는데, 어, 여기 보시면 이게 석회석들이 좀 있죠. 어, 이거는 아마 지하수를 많이 쓰셨던 것 같아요. 어, 지금 지하수를 많이 쓰는 경우에는 이렇게 온수기 안에 이런 석회석 물질들이 침전되어 있을 수 있어요. 지금 일단은 저희가 그 동판한 온수기가 어, 들어와 가지고 일단 탈거를 해놨는데, 동판한 모습 저희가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많이 갈라졌어요. 그래갖고 요거를 수리를 하는데, 어, 이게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알곤 용접을 했죠. 그리고 이 온수기가 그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. 한 오 티 정도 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졌다는 거는 이 드레인을 안 하셔가지고, 어, 아마 이 안에 온, 물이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얼음의 압력을 이기지 못해서 갈라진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, 어, 일단 여기 <laughs> 뒤쪽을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알곤 용접을 했거든요. 좀 깔끔하게 알곤 용접을 해서 이제 누수 테스트 뭐 이런 것들 진행한 다음에 다시 장착을 할 거고요. 이런 석회도 다 청소를 할 겁니다. 웨일즈 온수기는 그 옆에 보면 드레인 밸브가 다 있어요. 어, 여러분들 그 겨울에, 어, 온수나 물 쓰시고 난 다음에는 항상 꼭 드레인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래야 이런 일들이 안 생긴다는 거. 그리고 가끔 이런 것들도 청소가 필요하겠죠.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아무리 생활용수로 쓴다 하더라도, 어, 우리 몸에 붙는 부분들이니까 한 번씩 이렇게 청소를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이런 웨일즈 온수기, 가스 온수기인데 가스하고 전기 겸용이죠. 어, 이런 온수기를, 어, 겨울철에 관리를 안 하면 이런 일도 생긴다. 다 돈이죠, 이게. 돈 들어가는 일이니까, 어, 여러분들 한 번씩 그 물 사용하신 다음에는 드레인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는 엠케이 카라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